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구월 팔일입니다. 아, 이번이 이제 고추밭에 아, 치는 농약이 마지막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고추 이번에는 알타코아 어, 살충제입니다. 고추에 지금 보시면 그래도 고추에 아직까지 담배 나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타코아와 그리고 모스킬 살충제입니다. 벌레가 지금 많이 있어요. 아, 지금은 뭐 탄저병 이런 거 전혀 칠 필요 없고요. 그래서 어, 살충제 위주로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찐칼라라 해서 어, 고추에 빨리 어, 색깔이 예쁘게 나게 하는 거와 어, 고추 칼라, 어, 고운 색깔, 빠른 수확, 어, 고추 크기 뭐 요런 제품을 넣어서 살포하고요. 그리고 어, 전착제죠. 어, 미코피카 요런 전착제를 넣어서 지금 현재 어, 고추에 한 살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고추밭에는 이렇게 전착제를 넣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확실히 효과적이고, 어, 이번에는 주로 살충제 위주로 고추밭에 농약을 칩니다. 아, 지금 탄저병이라든지 다른 병은 어, 크게 신경 쓸 것이 없고요. 지금 현재는 어, 밭에 가보시면 벌레, 벌레 위주로 잡아주시는 것이 좋고, 고추도 지금 현재 색이 어, 빨리 나오지 않는 그런 시기입니다. 아, 조금 있으면. 그래서 아, 고추 칼라란 이런 제품을 넣어주고, 아, 고추의 마지막 관리를 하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지금 아, 약을 치려고 합니다. 아, 저희는 이제 고추 두 군데 밭에 재배를 어, 하고 있는데, 한 군데 밭에는 밑둥을 잘랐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아, 그 밭에는 지금 현재 마늘 심기 위해서 밑둥을 잘랐고요. 그래서 그 밭에는 농약을 살포하지 않습니다. 살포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익어서 어, 고추를 수확할 계획이고, 어, 다른 한 군데 밭에는 이제 서리가 내릴 때까지 재배하기 위해서, 수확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살포할 계획입니다.
아, 고추 텃밭 전문적으로 저희가 이제 농약도 이제 고추밭 치지만 또 집에, 집 앞에 또 텃밭에도 이렇게 고추를 심은 곳에도 같이 농약을 쳐줘야 됩니다. 농약을 칠 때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쳐주시고요. 지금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아, 가지도 같은 농약 성분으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추 재배가 아, 쉬운 작물이 아닙니다. 될 수 있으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아, 이렇게 농약을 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주로 어, 고추에는 담배나방, 살충제 위주로, 벌레 생각보다 많습니다. 파란 벌레, 벌레 위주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